예의상 입지만
전체적으로 마음에 안 드는 적군 조합이구만.
나도. 찍을 게 없어.
철부치가 적은 의상을 선호합니다. 잠시
뭐라고?
찍을 게 없어.
아.
뭐야. 앞정리. 아, 까르리 먹고 왔구나. 운이 나쁘네.
피할 겁니다.
어? 벨빈. 아,
나도 되지? 헤나투 있으니까.
아.
아,
아이 지랄.
아이고, 씨.
그날 맞네 이거.
아니 왜 가도 저쪽으로 가지냐. 거지 같은 티모시공 진짜 이씨.
자문에 응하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군요.
Thanks. 아, 너 아니죠.
아이고 용성 뜰걸. 아,
칼을 다 봤어. 아이고,
아, 케니스 방인 것 같지?
너 안 죽. 야, 얘.
자기장 완성. 자력을 쓰는 걸 선호하지는 않습니다.
그런 거 같아.
응.
테니스 방이라고?
어, 잘 안 달아.
아 진짜.
옆에 카를이 같이 맞아서 더 확연하게 느껴지. 존나.
네, 티모시공 저쪽으로만 안 튀었어도 고정되는 건데 너무 슬프다 진짜.
저거 진짜 쉽게 잡을 거야.
랜덤이라서.
예. 튀는 게 랜덤이라? 그지 같은.
아, 내가 진다고?
좆됐다.
아이고.
저도 안 됐나?
어, 타이밍
이게 사네?
어,
대안도. 아이고 미안하다.
괜찮아. 아이 거지 같은 거.
죽었어.
잠시 개입하겠습니다.
아니, 이게 왜 맞냐?
개뚝심 있게 치네.
피할 겁니다.
아이, 미친놈인가? 아, 진짜 멜빈.
나이스.
활기찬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.
왜 그만해로 딜 제일 많이 넣네.
잠시 개입하겠습니다.
아이, 진짜.
어, 아니?
아싸. 어.
바이퍼 캔?
후.
고마워요. 정말.
아이.
응? 아이씨. 아, 진짜. 아, 왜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?
에이. 어.
응, 물릴 것 같아. 어, 그럼 케니스가 각 잘 보네.
아이 진짜.
칼을 사클 갖고 온다.
왜 이렇게 거슬려 다 적군이.
야, 안 죽는다고?
잠시 개입하겠습니다.
배탱인가?
야, 진짜 안 죽네.
아, 진짜.
멜빈 컷.
나이스.
자력을 쓰는 걸 선호하지는 않습니다.
사클, 아니 칼을 조심.
어휴 살았다. 나 살았다.
에이. 나 트롭 치고 있을게요.
상대의 적대감을 누르는 게
빠졌으면 좋겠는데?
아, 아니, 이글 때문에.
낙하합니다. 잠시 개입하겠습니다.
아, 성체 뚫고 오는 스킬이 왜 이렇게 많아.
게임 지저분하다.
그래. 근데 아군도 지저분해서 할 말이 없어.
그래서 비비는 거 아닌가?
엘프 잠시 넘어뜨려놨어.
하긴.
아, 아이씨. 아파.
어? 아이고, 케니스 다운인데.
이글까지.
아, 나 때릴 게 없어. 케니스 투척 없으면 저런 거 못 해가지고. 헤나투 피 없어서 일단 내려가야겠다. 형 혼자예요?
아, 아니, 엘프 좀 괴롭히려고. 저 뒤에서 깝치길래.
응.
예의상 입지 마세요.
Thank you. 아, 진짜 개잘 도망가네.
뭐야, 이거 카를이었어?
저게 궁 때문에 들어가지네, 안으로.
그러게. 어이구, 빡세다 빡세 이씨.
잠시 개입하겠습니다.
이대로.
덜 끌어당겨. 불붙이가 적은 의상을 선호합니다.
한타가 잦아가지고 서로 leveling도 영 망했네.
셀은 6만 먹었는데 23이지?
자기장 생성.
그래? 뭐 뭔진 몰라도 탱커들한테 백라 한 번씩은 날리던데.
어? Thanks. 덕분에 살았어요. 아이고?
죽었네.
아이고 죽었다. 아닌가? 아이고.
아이고, 죽었다. 씨. 그래도 뭐 잡았다.
아이, 아깝다.
오, 개피다. 아이고.
아,
쟤 근데 이걸 궁 없어. 캔슬 당했어. 어, 잡았네, 결국. 잠시만, 그 피로 다시 올라갔단 말이야?
뒤를 못 본 거지.
그 케니스가 굉장히 날카롭게 지르네.
별로 안 무서워.
난 무서운데. 아, 이 엘프 새끼야, 너 왜 여기 있냐? 나 쟤 때문에 두 번 죽었어.
엘프? 케니스?
한, 또, 아,
케니스.
활기찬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.
근데 뭐야, 옷이 안 들어왔어.
엥?
204딜 들어갔는데.
그거 실제로는 안 맞았나 보다.
아, 그런가 보다.
어? 못 잡는데.
아이고, 아깝다.
아이고.
자기장 생성.
공이 자꾸 이상한 데로 날아가.
철부지가 적은 의상을 선호합니다.
노린 게 저기가 아닌데. 엘프 꺼져. 날아왔다? 카르.
잠시 개입하겠습니다. 저를 끌어당겨.
여기 멜빈 있다. 오른쪽에.
예의상 입지만 가운이 편합니다.
갔네. 어? 왔네.
있어.
자기장 생성.
아이고.
딜이 안 되겠다, 이거.
되는데요.
되네. 저거 시프트를 못 넣을 줄 알았어.
아하.
타이밍이 애매해서.
저를 끌어당겨.
뭐, 카인 어케노.
돌리는 거 봤어?
아니, 에임 미쳤네? 에임 돌아가는 거?
와, 방금 진짜 미쳤다. 저걸 맞추네.
철부지가 적은 의상을 선호합니다. 저를 끌어당겨. 나타납니다. 필요할 겁니다.
어,
아야.
잠시 개입하겠습니다.
저렇게 또 무리하네? 멜빈? 어,
가진 않을 거예요. 나이스긴 한데. 어, 맞았네.
안 돼, 더.
<laughs> 까비.
고마워요. 정말요.
어휴, 어휴.
이렇게 그 정도 딕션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. 그러니까 저거
자,
여기 뭐 있거든?
보자마자 바로 쓰네.
그니까 로라스인데 한번 때려볼만 했을 텐데.
자기장 생성.
이걸 들어온다. 응, 응, 들어올만 했네요. 이상한 거 하나 있네.
저를 끌어당겨.
아싸, 정념 3스택 다시 채웠다.
어리석군.
일단
필요할 겁니다.
활기찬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.
저격 한 방 존나 무슨 처형하는 것 같아.
아, 근데 저기 카인 잘해.
그러게.
아, 진짜 잘해.
난 카인 잘하는 사람들이 제일 신기해.
응, 응. 개 아프네.
어.
어, 이걸 죽겠는데?
튀고. 꼬막 받아!
아이고.
아이고.
테니스 반피.
아.
1400 뜨네.
예의상 입지만 가운이 편합니다.
아, 아까워.
아,
아,
어. 뭐야, 케니스 왜 이렇게 많이 나?
테니스 내가 강투창
원래부터 반피 정도 달아 있었어.
응.
두 번 맞춰서 피 3분의 1 정도밖에 없었어.
이글은 결국 죽었고. 근데 적군 멜빈이 되게 무리 많이 한다.
맞아.
필요할 겁니다.
님들 트룹 잡을래? 내가 용성으로 갈게.
이글이 없잖아. 어이, 죄송해요.
아, 얘 화났네. 아, 물긴 했는데. 에이, 씨.
아, 뭐야?
이겼다.
호각.
개입하겠습니다. 활기찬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.
칼을?
아니, 이렇게 허망하게 두 명이나 준다고?
씨.
왜지?
어! 뭐야! 내 엉덩이, 씨. 저기 왜 나한테 날아.
잠시 개입하겠습니다.
이 새끼 한 번쯤은 노리고. 아이고, 아까워라.
아유, 안 되네.
어리석군요.
에이, 안 땡겨지네요.
제 전망이 빗나갔습니다.
아무도 월픽이냐?
상대의 적대감을 부르는 게 우선입니다.
잘 쏜다.
봤는데?
아니?
활기찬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.
아이고. 와, 케니스 진짜 잘 막아준다.
테니스.
잠시
어?
제가 죄송합니다. 테니스 다운. 아, 칼을
백도 안 해? <laughs> 뭐임?
타이밍을?
오, 피 어디 가냐, 피 어디 가냐.
집에 갔습니다.
번.
피할 겁니다. 철부지가 적은 의상을 선호합니다.
아니, 그 뭐지? 마그네필드 쿨마다 선딜 0.5초 써가지고 아군한테 총 1600 정도 되는 방어막 주는 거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?
잠시 개입하겠습니다.
600이나 된다고. 아, 총 600이란 뜻인가?
총 1600.
총 1600이 무슨 소리야?
예의상 입장은
네. 버프 버프.
아이,
가운이 편함.
4명 다 받는다고 생각하면.
어. 성체 나오는데 거기다 대비를 걸긴. 아이씨. 나이스.
잠시 개입하겠습니다.
엘빈 반피.
아예 안 되네. 괜히 밀었다. 어,
아이고.
됐다.
활기찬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.
아이고.
아, 했다고 넌 살 수 없다. 아싸, 막판 재밌게.
아야, 고생.
아, 카인이 반응이 좋아가지고 재밌네.
오이.
잠시 개입하겠습니다.
응.
딱 서포트하는 맛이 있네요. 카인 따봉 줘야지.
의심이 갈 정도로 쉽게 풀렸군.
카인.
뭐야, 눈치껏.